타이틀을 걸고 나왔어요. 예. 이비피 좀 다소 생소하지만 우리는 루비라고 하는 게 되, 되게 익숙하지만 이제 시작하신 분들은 이비피라고 이제 많이 하겠죠? Executive Brand Partner인가요? 네, Executive Brand Partner. 예전 이름은 루비 이상. 아, 내가 루비가 되겠다. <laughs> 내가 이비피가 되겠다. 그리고 나도 나의 많은 사업자들, 사업자들과 같이, 어, 이비피가 돼서 이십오 주년 트립에 같이 가야겠다. 나는 과연 이십오 주년 꿈의 트립에 몇 명의 평생 친구와 같이 갈 것인가. 그, 그거에 대한 꿈을 꾸고 가고자 하는 게 이제 이번 드림 캠프의 목적이에요. 근데 일단 중요한 건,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잘 돼야 돼요. 그쵸? <laughs> 내가 안 되면 남이 잘 되는 게 별로 이렇게, 응? 의미가 없어요. 내 다운이 잘 돼도 나도 잘 되는 거지만 어찌됐건 중요한 건 내가 먼저 이비피가 돼야 돼요. 그리고 나서 나, 나의 친구들이 이비피가 되고 그게 좋은 거지. 어, 내가 안 되면 되게 우울해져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먼저 이비피가 돼야 돼요. 이비피는 어떤 사람이 돼야 되냐? 간단합니다. 어, 이 뉴스킨이라고 하는 일을 직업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이비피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직업의식이 있는 사람은 이비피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어, 토요일 날 이 자리에, 어, 휴일 날임에도 불구하고 이 자, 아, 일요일이구나 오늘이. <laughs> 일요일 날 이렇게 오신 분들은 이 비즈니스를 나의 직업으로 생각하는 분이거든요. 그런 분들은 어찌됐건 다 돼야 돼요. 이런 분들이, 어, 뭐 부업으로 한다거나 아니면 뭐 가게를 하면서 비즈니스를 한다거나 이런 분들을 다 keeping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일단 여기 오신 분들은 다 루비가 이비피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내용에 대해서 간단히 좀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어, 일단 외우고 시작할까요? 자, 시작. 우리의 사명은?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어, 뵈니까 이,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이 많이 왔네요. 그죠? <laughs> 그죠? 어, 우리의 사명에 대해서 얘기했고요. 이 사명이 어느 순간 여러분들의 가슴 속에 뚝 떨어지게 될 거예요. 뚝 떨어지게 되면 그때부터 막 비즈니스가 막 잘 되기 시작할 겁니다. 일단 중요한 건 우리의 사명은 사람들에게 훌륭한 사업기회, 혁신적인 제품, 그리고 풍요롭고 향상된 문화를 제공하는 거예요. 어, 혁신적, 제일 처음에 뭘 전달하죠?
예, 훌륭한 사업 기회를 전달하는 거예요. 제품보다 먼저 나왔어요. 그렇죠? 예, 미션에. 예, 그거를 또 잘 의미를 되새기시기 바랍니다. 지난번 올 일월 달서부터 사월 달 캠프를 하고 이번까지 지속적으로 저희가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올 한 해 키워드예요. 심플 그로스라고 하는 얘기를 하면서 비즈니스를 좀 단순하게 하자 이런 얘기를 많이 했죠. 그런 얘기 기억나실 거예요. 복잡한 게 단순, 아, 단순한 게 복잡한 것보다 상당히 어, 기술이 있는 거고 훨씬 더 상위 레벨의 에, 기업이다라고 하는 걸 말씀드렸을 거예요. 복잡한 기업보다는 단순한 기업이 훨씬 더 퍼포먼스도 좋아요. 예. 네, 그런 차원에서 아주 심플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의 본질은 뭐라고 계속 이해하고 있죠? 네, 네트워크 마케팅의 본질은 네트를 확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recruiting을 궁극적으로는 recruiting, recruiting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나로부터 시작되는 네트를 확장하는 게 네트워크의 본질이에요. 이거를 간과하고는 이 마케팅을, 이거를 직업적으로 하기는 힘들어요. 내가 recruiting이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있지 않으면 이 마케팅은 그냥 장사하는 거에 불과해요. 결국에는, 결국엔 그러다가 네트가 확장 안 되면 결국에는 혼자 있다가 그냥 소비자로 전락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이 비즈니스의 본질은 나로부터의 네트를 확장하는 비즈니스예요. 그래서 계속 강조하는 게 뉴스킨 성장의 가장 중요한 케이피아이 지수인 신규 구매 회원을 계속 얘기했죠. 신규 구매 회원을 얘기했고 매달 네 명에서 다섯 명 이상의 신규 구매 회원이 생기도록. 이 신규 구매 회원이 생기려면 소비자한테 훌륭한 사업 기회를 전달하지 않고는 <laughs> 절대로 이걸 할 수가 없어요. 혁신적인 제품만 설명해가지고는 어, 신규 구매 회원을 계속적으로 증가하기가 힘들어요. 다시 말해서 지난번, 지난번 캠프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어, 소비자는 절대로 소비자를 소개해주지 않습니다. 소비자를 만드는 것도 결국엔 사업자예요. 그래서 결국엔 이 사업의 핵심은 recruiting이에요. 그래서 훌륭한 사업 기회를 전달하는 비즈니스예요. 그래서 그래야지만이 신규 구매 회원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관점 이동이라고 하는 걸 얘기했죠. 신규 구매 회원이 계속 생기고 아주 심플하게 단순하게 숫자를 늘리려면, 즉 네트를 확장하려면 관점을 좀 바꿔야겠다. 그래서 삼공오일라고 하는 것도 생각을 좀 바꾸게 계속 얘기를 하죠. 삼공오일의 삼공은 뭐라고요?
삼공이 뭐죠? 예, 가망사업자예요. 내가 앞으로 recruiting 할 사람을 계속 삼공을 삼십 명 이상을 지속적으로 어, 가망사업자를 recruiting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삼십 명의 고객이 생기도록 돼 있어요. 두 번째 관점 이동은 셀 미팅을 얘기했어요. 셀이 활성화돼야 된다. 그 셀 미팅은 결국 뭐, 뭐냐면 나의 레그를 만들어가는 셀이라고 하는 것도 지난번에 계속 얘기했어요. 이렇게 복습을 하는데도 전혀 처음 듣는 것처럼 듣는 분이 많아요. <laughs> 복습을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자, 그래서 이 마케팅의 본질이 네트를 확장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뭐냐? 숫자가 늘지 않고는 네트가 확장되지가 않아요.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하는 다양한 노력들, 마케팅에 대한 노력들, 회사가 하는 다양한 노력들이 있어요. 다양한 케이피아이도 있고, 다양한 제품도 있고, 이렇게 나와 있죠. 다양한 기회도 들어와요. 그러니까 내가, 내가 나, 내가 나랑 내 사업자랑 두 명이 있어요. 두 명이 이번에 남성 제품이 들어왔어요. 디비던즈가 들어와. 아니면 앞으로 헤어 제품이 들어와. 그게 나의 비즈니스와 얼마나 큰 영향이 있을까요? 그걸 생각해 보시면 돼요. 헤어 제품이 들어오고 디비던즈가 들어오고 다른 어떤 제품이 들어와도 두 명이면 두 명이에요. 두 명이 삼천 포인트 하는 두 명이 디비던즈가 들어온다고 매달 오천 포인트 하지 않아요. 삼천 하는 사람은 삼천 해요. 이천 포인트 하는 사람은 이천 하고. 결국 관점은 뭐예요? 두 명의 사업자가 네 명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숫자가 늘어야지 나의 네트워크가 증가하는 거지, 제품이 다양하게 들어온다고 해서 나의 조직이 확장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즉 새로운 제품이 와도 나의 조직이 확장하는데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게 되면 그 제품은 새로운 기회와 나의 네트워크를 확장하는 좋은 도구가 되지만, 그냥 제품만 들어오는 걸로 받아들이고 아 우리도 이런 제품이 있다라고만 받아들이면 그냥 복잡만 해지는 거예요. 머릿속이. 이것도 배워야 되고 저것도 배워야 되고. 우리 제품이 너무 많잖아요 지금. 그렇죠? 공부하기 너무 힘들죠? 제품을 좀 많이 없애야 되나요? <laughs> 네. 하여튼 중요한 건 새로운 기회, 새로운 프로모션, 새로운 제품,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나로부터의 네트라는 거예요. 나로부터의 숫자예요. 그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이 복잡한 걸 한번 따져볼게요. 이 젖소가 여지까지 오십만 개 이상의 우유를 만들어낸 젖소예요. 어떻게 보여요, 지금? 어마어마하죠? 그렇죠? 굉장히 많이 지금 젖을 얼마나 많이, 이, 이 한 젖소가 많은 우유를 생산하기 위해서 얼마나 복잡하게 하겠어요. 온도도 맞춰야지, 얘 먹는 것도 조절해야지, 얘 건강도 조절해야지, 영양도 막 좋게 해야지. 얼마나 복잡하겠어요. 근데 원하는, 진짜 원하는 건 뭐냐면 이런 건강한 젖소들이에요. 이 오른쪽에 이 단순한 젖소들은 이 옆에 젖소처럼 많은 우유를 생산하지 못해요. 즉 다시 얘기해서 이 오른쪽에 있는 젖소들은 한 삼천 포인트 하는 젖소들이에요. 그죠? <laughs> 건강해 보이지 않나요? 오른쪽, 왼쪽에 있는 젖소는 한 이만, 삼만 포인트 하는 젖소예요. 만 포인트 이상 하는 젖소라는 거예요. 너무 건강해 보이지 않잖아요. 혹사당하는 것 같잖아요. 이렇게 우유를 한 젖소가 많이 생산하는 저 복잡함보다는 그냥 삼천 포인트밖에 못하지만 그냥 건강한 젖소들이 더 좋다는 거예요. 이제 새로 생겨가지고 저기 보면 저 뒤에 보면 이제 시, 새로 시작해가지고 이천밖에 못하는 젖소도 있죠? 괜찮아요. 건강해, 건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젖소들이 숫자가 많은 것이 이 네트워크에서는 올바른 거라는 거예요. 한 젖소가 많이 하는 거는 그건 별로 이렇게 바람직하지 않아요. 왜냐, 왜 바람직하지 않냐? 복제가 안 돼요. 저 젖소를 복제할 수가 없어요. 다른 젖소들이. 그렇기 때문에 건강하게 그냥 좀 날씬하고 건강한 젖소들이 여러 마리 있는 게 더 평화롭고 좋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되냐? 굉장히 심플해요. 숫자를 늘리는 데 집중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내가 훌륭한 사업기회, 그리고 혁신적인 제품, 그 다음에 풍요롭고 향상된 문화를 제공하는 것이 우리의 미션이에요. 이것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뚝 떨어지셔야 됩니다. 이번에 팀 엘리스들이 참여하는 전 세계에서 모인, 모인 어, 모나코에서 오월 달에 전 세계 리더들이 모였어요. 거기서 회사가 이런 슬로건을 걸었어요. Drive to five, 한국에 있는 운영진들은 Drive to one 이렇게 했어요. Drive to five는 뭐냐면 어, 오십억 불의 회사가 되겠다, 이렇게 주장하겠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우리나라는 그 중에 한 이십 퍼센트인 Drive to one, 그 즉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일 조, 일 년 매출액 일 조의 기업이 되겠다, 이렇게 이제 회사가 선언을 했어요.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이 기업이 되기 위해서 우린 드라이브 하겠다, 뭐 이 얘기예요. 근데 이게 이렇게 와닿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laughs> 회사가 오십억 불 한다는 게 막 가슴이 뛰어요? 안 뛰죠? <laughs> 저도 안 뛰어요.
어, 회사가 뭐 이만 명의 사업자가 뭐 만 오천 명의 executive를 마-, 어, 만들겠다. 이게 막 가슴이 안 뛰잖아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코리아가 일조의 기업이 된다. 이게 이렇게 가슴이 안 뛰잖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관점 이동을 좀 할 수 있는 거예요. 나로부터의 관점 이동을 한번 해보자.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관점 이동을 해보자. 회사 전체가 일조를 하든 오십억 불을 하든 executive를 만 오천 명 만들든 그런 거는 나랑 큰 상관이 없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그걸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 이비피예요. 일단 내가 이비피가 되고 나 같은 이비피를 한 명 정도는 만들 수 있겠냐, 내년까지. 나같이 이 비즈니스를 직업처럼 생각하는 사람은 한 명 정도는 있겠냐? 그거는 어때요? 가능하잖아요. 내가 이비피가 되고 되는 거, 이건 나한테 현실이고, 내 다운이 이비피가 한 명이 나오는 거, 이것도 나한테 현실이잖아요. 이거는 가능하겠다. 여기 왜 이렇게 더워요, 근데? 앞에만 더운 거예요? 어, 그래요? 거기는 괜찮아요? 어, 그래요? 여기만 덥구나. 난 됐다 더워요, 지금. <laughs> 왜 이렇게 덥지? 아, 괜찮아요. 그리고 신규가 많은지 지금 째려보는 사람도 은근히 많고, 제가 얘기하는 거를 탁탁 알아들어야 되는데 어, 이 언어가 지금 소통이 안 되는 것도 있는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여러분의 머릿속에 일박 이일이 지나고 나면 아, 이비피 물어보면 돼. 이비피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만 되면 돼요. 이비피만 되면 일단 그냥 평생 먹고 살아요. 이비피만 되면 그냥 다른 직장 안 가져도 그냥 먹고 살아요. <laughs> 내 밑에 이비피가 한 명 나왔다? 그럼 평생 잘 살아요. <laughs> 풍요롭게 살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저 지금 첫 박수를 친 분이 누굴까요? 안 봐도 최은영 사장님이겠죠? 어. <laughs> 남이랑 아무 상관없이 내가 치고 싶을 때 치는 분. 그럼 그래야 이비피가 됩니다. 여러분이. 저거를 배우지 못하면 <laughs> 예. 예. 자, 그러면 회사는 어, 이천 명의 이비피가 되면 이십오 주년, 즉 내, 내후년이에요. 이천이십일 년도 사월 달에, 사월 달이 될지 삼월 달이 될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사월 달에 어, 사천 명이 탈 수 있는 크루즈를 차터할 거예요. 그러니까 전세를 낼 거예요. 그래서, 어, 전세를 내고 저 배를 띄워, 띄울 거예요. 어, 이걸 여러분들이 회사에다 전화해보면, 어, 전화해보면 아직 결정되지 않을 거라고 나올 거예요. 근데 결정이 된 거예요. 이미 차터를 했어요. 이미 배를 띄웠어요. 배를 띄웠기 때문에 누구든지 타야 돼요. 저기. 누가 타야 돼요? 예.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타야 되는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이 이비피가 되고 루비가 되고 나의 다운들 몇 명을 과연 내가 같이 평생 친구를 같이 저 배에 같이 탈 것인가. 내년에 이비피만 되면 저 배를 탈 거예요. 내가, 내가 누군가 한 명을 초대해서 같이 이 저 배를 탈 거라고요. 저 배를 탈 때 여러분들이 몇 명을 같이 태울 건가를 한번 목표를 세우고 가보세요. 나는 몇 명의 평생 같이 이 비즈니스 할 사람과 같이 탈 것인가. 그 꿈을 꾸고 가셔야 돼요. 네. 하여튼 좋게, 좋을 거예요. 저 크루즈는 되게 좋아요. 네. 아침에 내리고 저녁 몇 시까지 타라 그러면 막 거기 돌다가 그 시간까지 들어오면 돼요. 그리고 밤새 가요. 밤새 가고 아침에 내려주면 거기 또 막 여행하다가 또 오후 다섯 시나 여섯 시에 다시 타면 돼요. 하여튼 그렇게 여러분들이랑 같이 갈 거예요. 자, 그러면 아, 제가 몇 시까지예요? 아, 죄송해요. 이거 못 보고 와서. 끝날 때 됐죠? 끝, 끝나야 되죠? 네. 어. 아, 이거 얘기해야 되는데. <laughs> 네. 저의 장점, 아, 오 분 남았어요? 아. 저의 장점이 딱 시간 되면 티 안 나게 끝내는 거거든요. 피티가 많아도. <laughs> 근데 이걸 얘기해야 되거든요. 왜냐면 이비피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이비피가 되려면 이 사업에서 꼭 필요한 요소가 있어요. 물론 어, 다이아몬드가 되려면 다이아몬드가 필요한 게 있고요. 블루 다이아몬드나 팀 엘리트가 되려면 거기에 반드시 수반돼야 될 필수 조건이 있어요. 근데 그건 나중에 차후에 치고 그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자, 이비피가 되기 위해서는 딱 한 가지만, 이것만 하면 이비피가 된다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바로 이거예요. 열정을 표현하는 거예요. 열정만 있어도 안 되고요. 열정을 표현을 해야 돼요. 대부분이 표현을 안 해요. 본인 열정은 있어. 근데 어떻게 해요? 표현을 안 해, 주변에. 나랑 뉴스킨 사업하자라고 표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너 나랑 사귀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안 하는 거예요. 마음속에만 있는 거예요. 근데 마음은 뜨거워. 그 표현 안 하면 뭔 소용이 있어요? 표현을 하는데 열정이 없어. 그러면 끌림이 없어. 와닿지가 않아. 쟤 나 한번 건드리나? 이러는 거예요.
열정이 있어야지 끌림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열정을 표현하라. 이게 루비가 되는 길이에요. 요거 된, 요걸 했는데 루비가 안 된다? 말도 안 돼요. 무조건 돼요. 만약에 이걸 했는데 다이아몬드가 된다? 그렇진 않아요. 다이아몬드가 되려면 앞에 한 자가 더 붙어야 돼요. 근데 루비까지 되는 데는 요거면 충분해요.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예요. 영어로 대시, 한국말로 들이대. 우리식 표현으로 열정을 표현하라. 예. 이 노래를 좋아해야 됩니다. 예. 아니, 뉴스킨 하자는 말이 그렇게 힘들어요? 자, 이제, 이제 대시하는 거예요. 네, 꺼주세요. 네. 자, 꺼주세요. 네. 자, 이렇게, 이렇게 표현해야 돼요. 나랑 같이 사업하자. 나랑 같이 사귀자. 나랑 같이 이 사업하자. 어차피 해야 되거든. 어차피 사랑하는 걸 아는데, 어차피 지금보다 다 잘 살고 싶어하고 뭔가 미래를 준비해야 되는데 뭘 꺼려요? 며칠 밤을 왜 꺼리냐고. 그쵸? 자신 있게 가서 대시하고, 자신 있게 가서 들이대고, 자신 있게 가서 표현하고, 여기까지만 하면 루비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하면 이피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오늘 저녁 핀 인정식에서도 ten above 인정할 거예요. 루비가 되면, 내가 루비가 돼서 열 명의 사업자랑 같이 여기 캠프에 왔어. 그러면 패를 만들어서 인정식을 해드리고 다음번 랠리 때 앞 테이블에 브이아이피석에 앉게 하고, 어, 다음 브이아이피 티켓을 줘가지고 다음번 드림 캠프는 그냥 그 티켓으로 오시면 되고 티켓 따로 끊을 필요 없이 이렇게 그 받으려면 누가 누, 뭐가 돼야 돼요? 이비피가 돼야 돼요. <laughs> 이비피가 되고 내 열 명의 나의 평생 친구들을 어, 데리고 오면 되죠. 이게 저예요. 예전 저예요. 예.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바뀌었어요. 예. 예, 드, 들이댄 이유가 티 나나요? 오늘 저녁에 어떤 분이 오시냐면 제가, 제가 tee up을 좀 하고 들어가려고, 어, 이게 누구냐면 개인적으로는 저의 처형이고요. 어, 저한테는 일대 스폰서예요. 그리고 이십육 년 전에 호주에서 이 사업을 해서 저한테 이 사업을 전달해서 어찌됐건 제 삶이 이렇게 바뀐, 정말 이렇게 전달 안 해줬으면 나는 어떻게 했을까라고 하는, 그게 다 스폰서거든요. 그러니까 대시를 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이분의 최근 모습이고요. 너무나 바뀌었죠. 이십육 년 전의 모습이고 최근의 모습이고, 이십육 년 전에는 그냥, 그냥 일하는 아주 평범 이하의, 예, 사람이었고 정말 클래식하게 생겼죠. <laughs> 그리고 오늘 강의한 분은 이분의 남편분이에요. 오늘 강의한 분은 이분의 남편분인데 이때가 언제냐면 어, 호주에서 청소부로 일할 때의 모습이에요. 본인은 자꾸 청소 용역이라고 하는데 그냥 청소부예요. <laughs> 그냥 청소한 거예요. 청소하면 어때? 그쵸? 예. 내 직업이 청소였는데 자기는 자꾸 청소 용역 비즈니스였대. <laughs> 근데 청소한 거예요. 근데 어찌됐건 들이대를 통해서 누가 됐건 아, 나랑 뉴스킨 사업하자 열정을 표현함으로 인해서 지금은 이렇게 이천만 장자가 되고 그 downline도 이천만 장자가 된, 예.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의 스폰서가 이따 저녁에, 저녁에 와서 또 본인의 생각하는 뉴스킨에 대한 비전을 얘기할 거예요. 그때 또 많은 동기부여 받기 바라시고요. 하여튼 오늘 어, 이 이후에도 여러분들이 어, 많은 분들한테 마음을 터치받고 영혼을 터치받고 여러분들의 삶이 지금보다 더 나은 곳으로 향할 수 있고 정말 용기 내서 누구한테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아주 멋진 리더가 되길 바라면서 저 인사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 랑연라인의 스폰서이신 조규철 스폰서님께서 아, 메시지를 전달해 주셨습니다. 아, 여태까지 메시지를 이런 식으로 전달해 주신 적이 없어요. 어, 근데 굉장히 기억에 남네요. 부담스러워하지, 그렇다면 어쩔 수 없어. 내가 달려갈 테야. 아무튼 어, 저희가 우리가 얘기하는 옛날의 루비.